더하기 만들기.
어? 하늘을 올려다본 척. 어, 이세돌인가? 우와. 와, 이쁘다.
시원하게 바람 부는 어느 푸른 하늘 향기, 오늘은 그냥 멍 때리고 즐기면 어떨까. 흔들리는 듯 찬란히 해바라기도 풍경도 그다지 나와 관계없다고 생각했다가 여름이 다시 왔다 신호가 터졌다.
와.
힘들고 지친 마음을 함께 토닥일 거야.
뭔가 필터가 예쁘다.
우리는 어디로 향해 달리는 걸까. 영화가 아냐 이 주인공은 누구야. 영화 같지 않은 우리들의 날이야.
우와.
따스하게 바람 부는 노을에 대고 안녕해. 알아 알고 있는데도 이 끝은 온다고. 흔들리는 듯 찬란인 푸른 하늘 아래 청춘이 어쩌면 나도 관계가 있을까 나 보네.
우와.
거짓말 치는 우정도 오해가 쌓이는 삶도 우린 지금 어디부터 믿으면 좋을까.
가사가 되게 좋다.
어떤 어른이 되더라도 사랑한 추억 따라가며 다 괜찮아 부탁하자.
나 이 노래 처음 들어.
지금 너와 푸름에 몸을 던져보자. 여름이 다시 왔다 신호에 빠졌다. 그동안 지치고 내 땀 안 달리 어땠을까. 진심이 되어갈수록 너무 괴로워. 평화롭지 않은 내 가슴은 어딘가. 내 가슴은 쓸쓸하네. 역시 쓸쓸한 거네.
뭔가 슬퍼요.
언젠가 나는 네 맘에 없어진 것일까.
너무 힘들어 보여서.
그럼에도 난 남아가기를 원하고 빛나던 우릴 다시 만나길 바란다고.
<clears throat> 너무 괴로워 보여. 청춘인데.
운명이 날 어딘가로 단숨에 데리고 붉은 실을 따라가고 도착했던 주인공은 너였다고. 여름이 다시 왔다. 그런 넌 어떨까. 떨리는 네 맘에도 용기가 다가올까. 우린 어디로 향해 달리는 걸까. 영화 같지 않은 기쁜 우리 날이야. 구름이 다시 왔다. 신호가 터졌다.
어,
오늘은 멋진 날이야. 기다린 날이야. 찬란하게 끝나지 않을 우리 여름은 영화 같지 않은 이미 너의 날이야. 영화 같지 않은 푸른 날의 우리야. 영화 같지 않은 여름날의 우리야.
우와. 와, 이쁘다. 아까 우는 얼굴이 너무 예쁘던데? <laughs> 와, 큰일 났다. 아, 또 키보드에 쏟았다. 아하, 와, 잠깐만. 와, 아, 키보드에 쏟았다. 이번에 우유를 쏟아버렸는데. 잠깐만. 아, 망했다. 아,
에? 1 음료수는 1 키보드.
다 들어갔다. 아, 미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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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이거 릴파님 때문에 쏟았잖아. <laughs> 아, 릴파님 때문에 쏟았어. 잠깐만. 아, 아, 너무, 아, 잠깐만.
왜? 우유를 왜 닦아요? 버리는 게 더 편해요.
아, 아이씨. 아, 잠깐만. 아. <laughs> 너무 멍하니 보고 있었나봐. <laughs> 아, 너무 멍하니 봐버렸나봐. 아, 농담이고요. <laughs> 제가 너무 맹했다. 아이. <laughs> 아이.
에? 로에 대신해서 릴파님께 키보드 배상 관련 고소장 제출하겠습니다.
잠깐만. <laughs> 아, 그래도 조금, 조금 아팠어, 조금. 아, 일단 키보드 빼가지고 뒤집어놨어, 얘들아. 아, 일단 뒤집어놨어. 아, 물로 씻어야 되나? 근데 키보드 물로 씻으면 안 되잖아. 일단 엎어놨어. 그 있잖아, 그 넘버 패드 알지? 넘버 패드 쪽에 그거 돼가지고. 응? 아이씨. 아이. 텐키리스? 텐키리스. 아, 망했다. 근데 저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가지고 키보드 여분 하나 더 있긴 한데 그래도 망했다. 아, 나 그거 할걸. 키보드 덮개 씌울걸. 아, 아무튼 간에 다시 볼까요? 노래 좋다. 나 이 노래를 처음 들어. 근데 왠지 내 생각에 이 미세스? 그린애플이 딱 이런 여름 청춘 노래를 많이 부르는 걸로 알거든? 완전 청춘 같은, 일본의 그런 청춘 느낌? 근데 아마 내가 영상 보느라 자막을 제대로 못 봤는데 그거 같아. 학창시절에 이제 청춘들? 이제 좋아하는 거에 열중하는 그런 청춘들의 좀 고뇌와 이제 그런 거? 이제 힘든 일도 많이 있고, 괴로운 일도 많겠지만, 그래도 뭐 청춘이다. 우리만의 소중한 시간, 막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한번 봐.
아, 세고님이 3D를 하는 거구나. 주르르님이 그림 그리고. 근데 제가 딱 그랬어, 얘들아. 아니, 키보드 엎어놨어. 내가 딱 학창시절에 그림, 순수미술 이라 하나? 석고에 이런 거 묘사, 정밀 묘사 이런 거. 그런 거 엄청 하고 3D 배웠어. 근데 3D를 배웠다고 하기엔 좀 부끄러운 게 3D 맥스를 배웠는데 애프터 이펙트랑. 근데 솔직히 좀 다 까먹어서 부끄러워요. 그래서 그런 거 했었는데. 나도 거의 이렇게 보낸 것 같은데? 맨날 이제 작업실에서 맨날 머리 쥐어 뜯으면서 내가 약간 예고 같은 거 나왔거든. 그래서 머리 쥐어 뜯으면서 막 이게 아니야! 이러고 막 치우고 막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그리파 석고상 그리기 막 이러면서 맨날 이렇게 막 그림 그리고 막 아, 이렇게 난 이렇게 못 그리는 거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난 그림을 때려쳐야 되나 봐! 이러고 막 크로키 맨날 하고 완전 표독한 상태여가지고 집에 오면은 로에 왔어? 로에 왔어? 이러는데 아니 내가 오면 어쩔 거야! 막 이러고 <laughs> 괜히 뭐라 하고 막 나쁜 불효녀. 엄마가 아, 로에 밥 먹어. 밥 안 먹어. 지금 밥 먹을 때가 아니야. 나는 좀 더 그림 그려야 된다고 하고서 막 이렇게 그리고 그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laughs> 그리고 이제 그림 안 될 것 같으니까 아, 그림 안 되겠다. 지금이라도 틀어야 돼. 이러고서 괜히 3D 맥스랑 마야 깔짝거렸다가 호되게 당해가지고 3D를 하려면 뭔가 숫자를 많이 알아야 되는데 그 수학 그런 거. 근데 그것도 모르고 막 혼자 막 딸깍딸깍거리다가 아, 이것도 아니야! 하고 이제 <laughs> 영상 편집이라도 배워볼까? 했는데 아, 영상 너무 어렵고 역시 그래서 다시 그림으로 돌아와. 다 그림이나 그리자 이러고 돌아와가지고 <laughs>
시원하게 바람 부는 어느 푸른 하늘 향기, 오늘은 그냥 멍 때리고 즐기면 어떨까.
어머, 뭐야?
흔들리는 듯 찰랑인 해바라기도 풍경도 그다지 나와 관계없다고 생각했다가 여름이 다시 왔다 신호가 터졌다.
아, 얘들아. 왜 이렇게 나 실제로 이런 적이 있었던 것 같음. 그 약간 나 실제로 이런 적이 있었어. 그 왠지 내 기억이 왜곡되고 있어. 약간 이 추억이 마치 내 추억인 것 같음. 근데 나도 이랬었는데. 나도 친구들이랑 같이 크로키 모델 서주고 막 그려주고 그랬었는데. 아, 근데 생각해보면은 왜 이렇게 옛날에 힘들어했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니었는데 옛날에는 좀 세상을 다 사는 느낌이었어. 학창시절에. 그냥 왠지 이때가 제일 힘든 것 같고, 왠지 지금이 가장 인생이 힘든 시기인 것 같고, 되게 힘들었는데, 나중에 크고 나니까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그때가 제일 편했는데. 그 학생이라는 타이틀에 아직 미성년자라는 그런 거에 내가 이제 잘 못해도 다들 이해해주는 그런 학생 시절에 그런 게 있었는데 왜 그때는 그게 힘들었을까? 내가 만약에 지금 돌아가면은요, 나는 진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데. <laughs> 공부는 안 할 것 같지만 여전히. <laughs>
힘들고 지친 마음을 함께 토닥일 거야.
약간 그때를 생각나게 하는 노래다.
우리는 어디로 향해 달리는 걸까? 영화가 아냐 이 주인공은 누구야? 영화답지 않은 우리들의 날이야.
그니까. 그래가지고 어른들이 그러나 봐. 그때가 제일 좋은 때니까 즐기라고 막 그러는데 실제로는 너무 힘드니까 즐길 수가 없잖아. 입시에다가.
따스하게 바람 부는 노을에 대고 안녕해.
2회차가 되어야 돼요.
알아 알고 있는데도 이 끝은 온다고.
공부, 3D.
흔들리는 듯 찰랑인 푸른 하늘 아래 청춘이 어쩌면 나도 관계가 있을까 나보네. 거짓말 치는 우정도 오해가 쌓이는 사랑도 우린 지금 어디부터 믿으면 좋을까.
이 묘한, 이 약간 묘한 뿌연 필터가 좀 감성적이야. 그리고 약간 그 뉴진스 뮤비처럼 있잖아. 그리고 묘하게 가사가 이 그린애플이 좀 사기인 것 같아.
어떤 어른이 되더라도 사랑한 추억 따라가며 다 괜찮아 부탁하자. 지금 너와 푸름에 몸을 던져보자. 여름이 다시 왔다 신호에 빠졌다. 그동안 지치고 냈다 달리 어땠을까. 진심이 되어갈수록 너무 괴로워.
뭐지? 왜 주르르님과 고세구님을 교차해서 보여주시는 거지? 이것도 혹시 그건가? 왜 굳이 교차해서 보여주시지? 다른 멤버도 많이 있는데?
진심이 되어갈수록 너무 괴로워. 평화롭지 않은 내 가슴은 어딘가. 내 가슴은 어딘가.
근데 이거는 뭐야? 얘들아? 이거는 뭐야? 어떤 거지 이거는? 뭔가 같이 모여가지고 뭐라고 있는 거지? 의견을 내고 있는 건가? 회의? 마피아 게임?
어딘가. 내 가슴은
조별과제인가?
어딘가.
사회생활? 그런 건가? 마피아일 리는 없을 것 같고.
쓸쓸하네. 역시 쓸쓸한 거네. 언젠가 나는 네 맘에 없어진 것일까. 그럼에도 난 남아가기를 원하고 빛나던 우릴 다시 만나길 바란다고. 운명이 날 어딘가로 단숨에 데리고 붉은 실을 따라가고 도착했던 주인공은 너였다고. 여름이 다시 왔다 그런 넌 어떨까. 떨리는 네 맘에도 용기가 다가올까. 우린 어디로 향해 달리는 걸까. 영화 같지 않은 기쁜 우리 날이야. 구름이 다시 왔다 신호가 터졌다. 오늘은 멋진 날이야.
이 우는 게 너무 슬퍼.
기다린 날이야.
너무 슬프게 울어.
찬란하게 끝나지 않을 우리 여름은 영화 같지 않은 이미 너의 날이야.
한 동네에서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영화 같지 않은 푸른 날의 우리야. 영원하지 않은 여름날의 우리야.
어머, 왜 웃는 얼굴 이렇게 예쁘게 만드셨지? <laughs> 그리고 세고님은 왜 이렇게 애기 같지? <laughs> 그리고 내 키보드 어떡하지? 마지막에 학창시절로 끝나는 거 좋다.